태양을 완전히 가리지. 그게 개기일식이야.
그게 제 파도랑 무슨 관계가 있죠?
우리가 알아내야 하는 게 바로 그거야. 오늘은 이만 늦었으니 내일 아침에 하자고. 좀 쉬도록 하게, 친구.
아, 네.
저녁을 준비시키는 동안 내 신세를 어떻게 갚을지 연구해 보라고.
꿈을 포기하지 마, 다니엘.
멘타님, 안녕하세요.
안녕, 다니엘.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거지?
충고하신 대로 꿈을 찾아서 고향을 떠났어요.
하지만 지금 그 안에 있는 게 과연 올바른 방법일까?
조심 조심. 어딜 그렇게 서둘러 가지?
저녁 때까진 못 있을 것 같아요.
어딜 가면 파도를 찾는지 알고 싶지 않나?
뭐, 물론이죠. 여러 가지로 다 감사드려요. 하지만 저 혼자 찾아내야 할 것 같아서요.
너 혼자서 정말 멍청하군. 그건 나만이 할 수 있어. 다른 사람들이 모르는 걸 난 아주 많이 알고 있거든.
그래도 제 인생의 옳고 그름을 정하실 순 없잖아요.
으아!
야, 17대1 들어봤어? 야, 내가 맨주먹으로 수백 마리를 타닥 물리쳤다고 내가.
칼, 가자. 어서 여길 떠나야 해.
문을 잠궈라, 어서. 이 세상엔 공짜는 없지. 나한테 빚이 있잖아. 이젠 너희 내 노예니까 내 허락 없이 절대 나갈 수 없다. 알아들었나? 가서 일이나 해. 감히 다니엘!
꺼이꺼이꺼이 꺼이꺼이꺼이.
칼 괜찮니?
야, 냅둬 봐봐.
칼, 우린 친구잖아. 다 말해도 괜찮아.
아, 보라색 고등 안에선 소원이 다 이루어지는 줄 알았어. 근데 이게 뭐야? 자기밖에 모르는 문어 따위나 만났잖여.
슬퍼하지 마, 칼. 전에 들은 이야기가 맞진 않았지만 진실을 직접 알게 됐잖아. 그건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이야. 그리고 교훈도 얻었고 말이야.
무슨 놈의 교훈.
들은 게 다 사실은 아니라는 것. 겉보기와는 다른 것들이 있다는 것. 그리고 스스로 진실을 밝히는 게 중요하다는 것.
근데 뭐, 그래, 네 말이 맞는 것도 같다. 자, 그럼 모험을 시작해볼까?
바로 그거야. <laughs> 멈춰.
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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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멈춰. <laughs> 간지럽다고.
뭘 멈춰? 에? 뭐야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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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뭐야, 너? 에?
어?
여기 꼼짜 승객이 한 명 있네.
꼬마야, 너 어디서 왔니?
너 말할 수 있어?
말할 수 있니?
당연하죠. 8까지 셀 수도 있어요. 해볼까요?
아유, 진짜 조그마네.
1, 3, 4, 6, 7, 2, 8.
아이고야, 너무 귀여워. 못 참겠다. 너무 귀여워. 깨물어주고 싶어요. <laughs>
아, 오징어형, 제발 절 잡아먹지 마세요. 돌고래형, 말려줘요.
아니야, 꼬마. 아무도 너 안 잡아먹어. 농담이야.
농담이야, 농담, 꼬마야.
아, 농담. 꼬마 재미있는 농담 좋아해요.
야, 너 진짜 귀엽다. 내 애완동물 해야겠다. 아, 나랑 같이 다녀. 아이고. 어이, 너 나쁜 아이. 형한테 혼날래, 너? 알지? 어? 꼬마야, 그렇게 또 쳐다보면 어떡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다고. 하고 싶은 대로 다 해. 아유, 이뻐라, 이뻐라.
왕누나!
엄마, 엄마, 엄마.
우리 왕눈이 너무 보고 싶었단다.
저도요, 엄마. <laughs>
우리 왕눈이를 탈출시켜줘서 정말 고마워요.
여기서 잠깐 기다려, 칼. 나 할 일 있어.
아이, 또 뭘 하려고, 다니엘.
어서 도망쳐!
이 녀석! 신세도 안 갚고 도망친 것도 모자라서 감히 내 노예까지 움찌려 해!
감히 순진한 친구들을 노예로 만든 건 누구죠?
모두 내 거라고! 내 거! 내 거!
뭐가 당신 거죠? 남의 꿈을 훔쳐서 자신의 꿈을 이루면 안 되는 거잖아요.
다니엘!
칼. 어? 왜 그래, 칼?
저기 좀 봐.
이봐 돌고래, 네 친구와 말로 하지 않고 저 뾰족한 성게로 날 찌르고 하는 거야.
물러서! 이 성게 맞으면 진짜 좀 죽는다.
뭘 원해요?
니들이 우선 누군지 알고 싶다고나 할까?
죽어.
먹을 수 있게 가만히 있어. 아니, 얘기 좀 하게 나랑 있자고.
지나가던 중이에요.
지나가. 하, 재밌고. 근데 나 좀 무섭지 않냐?
모르는 건 안 무서워요.
아무튼 넓은 바다에선 조심하라고. 근데 다른 돌고래는 없어.
뭐 다들 고향에서 고기 잡겠죠.
너 혼자서 뭐해?
전 제 꿈인 완벽한 파도를 찾아요.
됐고 됐고. 근데 잠깐, 그런 게 꿈이야?
아저씨는 가슴으로 원하는 게 아무것도 없나요?
나? 모르겠는데.
에이, 누구나 원하는 건 있어요. 하지만 다들 사는데 바빠서 인생의 목적을 잊어버린 것뿐이라고요.
그럴까?
그럼요. 여기 옆에 있는 제 친구 칼도요. 자기 꿈을 찾으려고 저와 여행 중인걸요.
하지만
제 말뜻 아시잖아요.
물론이지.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.
저 혹시 제 파도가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? 알고 계시면 저한테 좀...
어떡하지? 이 몸은 파도엔 관심이 없거든. 파도는 진짜 재미없다고.
네, 좋아하는 건 모두 다르죠. 아니면 진짜 재미없을 테니까.
내 말이 바로 그거야.
근데요, 아저씨 소원이 뭐예요?
내 소원이, 그게, 내가 누군지 알지?
그럼요. 그야 물론 상어시죠.
하, 근데 날 뭘로 아는 거야? 어이가 없네. 이 몸은 몸짓도 제일 크고 성질도 제일 사나운 분이라고 멀리까지 알려졌어. 하하. 너희 몰랐지? 그치?
네, 네. 다들 두려워한다는 거, 엄청나게 먹는다는 거, 그런 거 잘 알 것 같아요.
하긴 바로 그게 문제야.
뭐가요?
다들 나만 보면 겁이 나서 꽁물을 빼니까 도대체 말을 할 수가 없다고.
그러니까 친구가 소원인 거죠?
하긴 어떻게 말을 걸겠어. 말하기 전에 이미 꿀꺽 먹고 있는 걸. 어?
아주 심각하네요. 하지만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. 생각해보자고요. 잡아먹으려고 하니까 도망친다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, 야야.
그럼
도망치기 전에 잡아먹지.
안 돼요. 잡아먹질 않으면 함께 얘기를 할 수 있어요.
나부터 꺼내달라고. 나 꺼내달라고.
쉽죠? 그렇죠?
안 잡아먹으면 서로 이야기한다? 맞아. 그래서 내가 잡아먹을 때 얘기를 안 했구나. 뭐 살려달라고 외치지만 그건 이야기가 아니지.
멋지죠?
시험을 해봐야지. 물고기들 다 어딨어?
천천히 해요, 친구.
방금 친구라고 했냐?
네, 안 되나요?
친구라고 부른 건 네가 처음이야.
<laughs> 기분이 좋으신 거죠?
하하!
지금 뭐 하는 거예요? 칼은 내 친구예요.
쏘리 쏘리. 안 먹으려 했던 거 알지? 잘할 때까지 연습을 더 해야겠어. 미안해, 크게. 하마터면 다 망칠 뻔했지. 안 먹은 거 이런 거 처음이라서 그래.
아유, 아니, 그렇겠죠, 예.
고맙군 친구들. 어이, 거기 기다려. 너희 딱 걸렸어. 근데 먹지 않을게. 내 말 안 들려? 기다려.
응? 으아!
아유, 이제 갈까? 가자.
너도 봤지, 칼?
아, 그래, 그래, 다 봤어. 하지만 맘 바꾸기 전에 어서 여기를 떠야 돼.
금방 돌고래 녀석. 감히 날 이렇게 만들다니.
야, 내가 상어한테 친구와 얘기하는 법도 알려주고 그 전에 <laughs> 괴물 창꼬치 녀석하고 그 부하들을 물질렀다고 내가 말이야. 야, 다음 모험도 정말 기대된다.
그가 꿈을 먹는 자 루시어스야.
꿈을 먹는 자라고 했니?
그래, 꿈을 먹는 자가 바로 루시어스야. 녀석은 바닷속 모든 생명들의 꿈을 차지하기 위해서 살고 있어. 녀석을 만나고도 무사하다니 놀랍네.
다시는 우리를 성가시게 못하게 내가 그 먹는 자를 빨판으로 손봐줬거든. <laughs>
오, 그거 좋은 소식이다.
넌 누구니?
난 태양어야. 묻기 전에 말하자면 태양을 따라다녀서 붙여진 이름이야.
나도 태양 정말 좋아해.
너도 좋아하니? 나도 그래. 그래서 난 태양을 만지는 공상을 자주 해. 잠깐이라도.